안녕하세요, 서임입니다. 요거는 무해박을 제가 만들었는데, 그런데 이거는 박쥐 화면 중에서 박쥐는 이쪽으로 하면은 이쪽 옆 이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하면 밑으로 가고 이쪽으로 하면 위로, 이쪽으로 하면 쪽으로 가게 해놨고요.
오른쪽? 왼쪽?
그리고 이 박쥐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은 숨고, 그리고 이 앵무새한테 닿으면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숨어버려요? 앵무새. 아,
근데 앵무새는 뭐냐고요? 앵무새는 여기 보면은 앵무새는 왔다 갔다 하고 가는 거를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음,
자, 이제 게임을 해볼까요? 이제 이거 무해박입니다.
크게 해주세요, 화면.
네. 짜잔! 아주 크죠?
네.
아유, 어디 있어? 아유, 여기 있네.
깃발을 클릭해 볼까요?
깃발 클릭하고 다 같이 출발! 봐봐요. 맞죠? 이렇게 아아 소리를 내면서 죽는 겁니다.
박쥐도 움직일 수 있나요?
네!
아,
이렇게 아! <laughs> 아 소리가 웃기죠? 제가 녹음한 겁니다. 숨어! 그리고 아까 전에 숨을 수 있다 했죠? 이렇게.
그렇네요.
짜잔! 왜? 죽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또 봐요. 안녕!